출발. 어머. 은퇴 여행의 주인공. 출발. 공항에서 짐 찾는 데로 나오면 이렇게 환전하는 데가 있는데 좀 너무 부담스러워서 신속하게 어디를 갈지 몰라서 가야 돼요. 지금 짐이 십오 분째 안 나오고 있어요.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십오 분 더 됐지.
십오 분 더 됐나?
어.
환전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한 바퀴 돌았는데 안 나왔어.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호텔. 어, 예쁘다. Thank you. Bye. 깨끗한데? 응? 널찍하네. 좋은데.
더 키려고 그러지. 물이 더 이상 없다.
불 집착녀.
어.
<laughs> 엄마 그럼 현관 저거 뭐야, 손잡이 등을 하나 들고 다녀. 핸디 등을. <laughs> 아늑하니 좋구만.
아, 어우, 아, 편해.
엄마가 다리 다 핀 거임? 응. 굿모닝입니다. 와, 와, 날씨가 엄청 좋네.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는 분명히 ocean view 테라스가 있는 룸을 예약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테라스가 없어요. 아, 진짜 이번에 숙소 왜 이래? 지금 프론트에 내려가서 물어보려고요. 미치겠네. 와, 옮기길 잘했지?
와, 좋네. 어.
손이.
아, 그러게 좋네. 여기도 그냥 여기 있었어도 됐겠다. 너무 좋다.
그러니까.
와, 이랬던 거를 우리를.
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바다 저, 저, 한국 배가 다녀.
<laughs> 지금 화면에 진짜 웃기게 나오는 거 알아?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까?
바코드. 바코드. <laughs> 아니 왜 맨날 옷이 겹쳐?
나 스- 그래, 나도
내가 먼저 입었어.
신발도 색깔도 비슷해. <laughs> 가방 이거 들고.
스타일도.
누가 번역을 희한하게 해놨어. 이거 쌀, 쌀밥.
한국 음식 포장마차?
이거 뭐야? 김칫국?
돼지 김치국.
돼지김칫국. 오, 저 희한하게 생겼네.
된장찌개.
첫 반미. 왜 여기 조식이 별로라 그랬지 사람들이? 엄청 괜찮은데? 우리가 이제 너무 모든 걸 잘 먹나? 수영장으로 갑니다. 지금 날씨가 미친 것 같아요. 해가 진짜 엄청 쨍쨍하고. Let's go! 너무 신난다. 우리의 조여사는 또 무언가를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마 뭐 사? 술 사지?
아니, 맥주 시원하게 너무 기다리다가.
응. 진짜 너무 덥다. 아, 너무 좋다. 엄마 인사해줘. <laughs> 이게 구천 원이야.
깨?
응. 괜찮지 않아 그래도? 호텔 건데? 와, 진짜 덥다. 여기 진짜 너무 더워요. 한국의 여름은 비할 바가 아니네. 아, 시원해. 어때? 별로야? 질겨? 표정이 괜찮은 표정이 아닌데? 그 우리 거 아니잖아. <laughs> 찍어줘. 요거 오징어 튀김은 한 그릇에 오천 원입니다. 한 여덟 개? 여덟 개인 것 같아.
아홉 개.
아홉 개? 음, 맛있는데? 음.
되니까.
음. 새를 못 참고 신라면을 꺼내든 한국인들. 오징어 튀김도 먹었잖아요.
이거 두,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뻥치시네! 그럼 누가 다 먹었어?
너!
나 세 개 먹었어.
나 두 개 먹었다니까?
난 두 개.
그럼 얼추 맞네.
여덟 개 나왔다며.
어.
응, 얼추 맞네. 이제 시내를 나가보려고요.
이게 뭐야?
얼마나 더울까?
그러니까 근데 지금 바람이 좀 불어. 그래서 좀 괜찮은가 싶긴 한데. 하... 도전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호텔로 들어와서 옷 갈아입으면 되니까요. 머리는 이렇게 따줬어요. 밖엔 더우니까. 짠. 결국 다시 갈아입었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할머니가 떠준 실버백. 드디어 출발. 지금 포나가르 사원 가려고 그랩 잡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 리모델링 했다고 하는데 되게 깨끗하고 좋네요, 호텔. 날씨가 좋으니까 다 예뻐 보여.
파라솔 쳐놓고 비치네?
어, 그러네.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온도차가.
어.
어.
도착했습니다, 사원에. 어, 멋있다. 아바타에 나오는 고대 유적지 같은 느낌? 와, 진짜 멋지다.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지금은 사원에서 나와서 간단하게 뭔가 먹으러 식당을 찾아가고 있어요. 여기 동네 구경도 할 겸. 와우. 여기도 역시 엄청나다. 십오 분, 십오 분 거리를 못 가고 결국 택시를 탔어.
목욕한 거.
진짜 겁내 뜨겁다.
너
와,
사우나는 찬물이라도 들어.
배고파.
와, 네.
아, 무조건 타고 다니자.
어, 아, 못 걸어.
우리 브이브이아이피다. 선풍기 세 대가 우리를 향하고 있어. 근데 거의 이제 대부분 해산물 식당이라 해산물 위주로.
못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응? 못 다녀. 고생이야.
와, 여기 맥주 아주 배우신 분들이야. 아주 시원해. 와, 왕글로리, 총알오징어 마늘 볶음, 해산물 볶음면입니다.
세 번이나 와 있어. 몰랐지, 나도. 안 먹어?
완전 버터랑 마늘향 완전 대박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와. 팔이 꺼져. 이게 사천 원인가?
어때요?
이만큼. 이 라면 같은 볶음면이에요.
정말 맛있다니.
맛있어. 딱 내가 원하던 그 맛이야. 약간 살짝 심심하면서 굴소스 맛 나는 그런 맛?
약간 버섯이 어떤
이게 어 이게 한 칠천 원 하는 것 같아. 대박. 음!
맛있어?
음.
환전을 하고
음. 지금 환전하러 가고 있어요. 시장 문 다 닫아가지고. 어.
나랑도 나올래? 마사지하러 갈래?
그래, 환전하고.
어, 환전하고.
어, 잘 쳐주네. 확실히 공항보다는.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요. 어, 좀 씻으니까 개운해. 에나 여자.
열 시그니처 마사지 받. 시그니처.
시그니처 해?
응.
알았어.
얘가 레몬그라스.
라벤더는 뭐 원래 좋지. 아늑하니. 근데 엄마 이거 하다 보면 또 덥고 춥고를 잘. 아, 나 이마 어떡해. <laughs> 어, 마사지 끝났는데 이렇게 주름이 생겼어. 이게 안 보인다고 엄마? 지금 이렇게 선명한데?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밤이 돼도 엄청 습하네. 어, 여기 되게 핫하네. 친구들끼리 와도 재밌겠네. 네. 와, 야밤에 맛있게 먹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지금 미니비치 호핑 투어 갈 거여가지고 가자마자 바로 수영할 거라 안에 수영복 입었고 이렇게 편하게 바지랑 우와! 짐 짱 많아. 비치백에 여기 다 넣었어요. <laughs>
대박이다.
한쪽만 걸치고.
그러니까.
아, 사람 진짜 많아. 선착장이 여긴 것 같아요. 지금 투어버스가 엄청 들어가고 있네요.
아, 나 사람들이 오더라고?
음.
양말?
엄청나게 맑아요. 약간 과장 조금 못해서 몰디브급? 근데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아홉 시 반 정도 됐는데 벌써 베드가 꽉 찼어요. 약간 베트남 현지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초입이긴 한데 저 가운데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초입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코코넛 커피 이런 거 없을까?
어?
아이스 커피? 사이공 맥주랑 나트랑베이라는 칵테일이랑 스프링 롤 하나 시켜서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있어.
그때부터 노래를 부르더니 이놈 한다면 한다.
스프링 롤. 그니까.
이런 게 그렇게 좋은 거야?
음! 인가?
술맛 나는데?
그래?
술맛 나.
음! 맛있어.
잡채 같아. 응.
만두?
응. 잡채만두.
어.
어, 오늘 막?
코코넛 커피예요. 드디어 온 지 이틀 만에 먹는.
아, 맛있어. 한 입 먹어봐. 그래?
단독 투어 오길 잘한 것 같아. 소맥 어때?
아우, good.
소주 어딨어?
소주는 최고, 우리 세계에서 최고야. <laughs>
그래. 이제 나갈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섬 끝쪽에 여기가 더 뭐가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조용하고 되게 예뻐요. 근데 저기 노는 데랑은 거리가 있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우와. 아, 재밌다. 어, 아, 시원해.